안녕하십니까, 닥터박민수입니다. 우리 속담 유명한 게 있죠. 빈대 잡으려다 초가삼간 태운다. 근데 우리 몸에도 이런 일이 날 수가 있어요. 우리 몸에 있는 자그마한 붉은 강을 방치하면 이 작은 붉은 강이 빈대가 초가삼간을 태우듯이 우리 몸을 다 태워버릴 수도 있다는 거죠. 겉으로는 사소해 보이더라도 계속 두면 어느 날 전신에 불이 붙어버립니다. 오늘은 우리 건강을 해쳐버릴 수도 있는 몸속 빈대 5가지를 정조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헬리코박터, 무좀균, 장누수증후군, 수족냉증, 그리고 무증상의 3대장이죠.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입니다. 작은 불씨가 어떻게 하면 큰 불로 번지는지, 그리고 지금 당장 그 불을 왜 꺼야 하는지, 그리고 끄는 법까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몸속에 방화가 일어난 것을 막는 방화관리 닥터 박민수입니다. 1장 빈대 법칙입니다. 병은 커져서 오는 게 아닙니다. 조용할 때 작은 상태에서 서서히 우리 몸에 다가오죠. 미세염증이 대사, 혈관, 호르몬을 조금씩 변형시키고 임계점을 넘는 순간 급성 악화로 폭발할 뿐입니다. 핵심은 하나입니다. 작을 때 끊어냅니다. 헬리코박터 파이로리, 위속의 불씨입니다. 가끔 속쓰림, 트림, 대수롭지 않게 넘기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헬리코박터는 이 순간에도 위점막을 계속 긁으면서 만성염증을 만들어냅니다. 시간이 지나면 위축성 위염, 장상피 화생 같은 변화로 이어지고요. 그것은 위암으로까지 번질 수 있습니다. 전략은 명확하죠. 첫째, 검사입니다. 내시경 또는 호기, 대변, 항원검사로 확인을 먼저 하십시오. 둘째, 제균요법을 하기로 했으면 표준 제균요법의 가장 중요한 것은 복약 순응도입니다. 약을 먹기 힘들어요. 약이 너무 많죠. 하지만 시작했으면 그것을 봐야 합니다. 정해진 기간, 그리고 약을 먹는 동안에는 술과 흡연을 중단하고 약을 빼먹지 않습니다. 그리고 재발하는 습관을 차단시켜야 됩니다. 야식을 줄이고 위점막을 자극하는 진통제의 남용을 피하셔야 됩니다. 진통제 계속해서 위점막을 자극해서 위에 변성을 초래합니다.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통해서 위산이 과다하게 나와서 헬리코박터가 번성하는 것을 막아내어야 합니다. 한 줄로 정리하겠습니다. 제균은 증상 억제가 아니라 미래의 위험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무좀균은 발끝의 불씨죠. 단순한 미용 문제가 아닙니다. 발가락 사이의 미세 균열은 세균이 우리 몸에 침투하는 하나의 통로가 됩니다. 봉와직염으로도 번질 수 있고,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족부궤양의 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대응은 간단하고 그리고 꾸준해야 합니다. 샤워 후에 발가락 사이는 완전히 건조시켜 주십시오.
면양발, 통풍이 좋은 신발을 갈아 신으면서 최선의 위생을 유지하십시오. 국소 항진균제는 충분한 기간 넉넉하게 사용하십시오. 손, 발톱에 무좀균이 침범했다면 경구 항진균제를 의사와 상의해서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발끝에 스며든 썩은 문틈을 닫아야 집이 안전해집니다. 건강이 안전해집니다. 장누수증후군, 보이지 않는 방화벽, 파괴범을 제거해야 합니다. 증상은 있는데 심각성은 모르는 상태, 대표적인 것이 장누수입니다. 장의 장벽이 세어버리면 내독소가 혈류로 넘어가 전신염증을 키우게 됩니다. 소화불편, 피부 트러블, brain fog, 아침 피로, 대수롭지 않게 넘길 수 있지만 면역력의 급격한 저하를 만들어냅니다. 해법은 5M 루틴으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마이크로바이옴, 발효식품, 식이섬유, pre probiotics, synbiotics이죠. Movement and muscle, 식후 10분을 걸어주십시오. 장의 혈류가 살아나고 인슐린 민감도가 개선됩니다. 멜라토닌을 깨워야 합니다. 밤 11시 전에 취침을 하고 야식과 야간의 불빛은 컷 하셔야 합니다. 마인드, 코 호흡으로 교감신경을 안정시켜 주십시오. 미토콘드리아, 충분한 단백질, 마그네슘, 폴리페놀 식품은 늘리고 초가공식품은 줄여주십시오. 그럴 수도 있지가 아닙니다. 오늘부터 장점막을 구조해야 합니다. 장누수로부터 지켜내야 합니다. 5장 수족냉증, 말초의 빨간불, 심장의 부담을 이겨내야 합니다. 손발이 너무 차갑다. 단순 체질로 치부하면 안 됩니다. 수족냉증은 말초혈관의 수축, 자율신경의 불균형, 내피기능 저하의 신호이라는 거죠. 심장은 더 세게 펌프질하고 말초는 닫혀버려서 순환의 비효율이 커집니다. 체크포인트입니다. 먼저 패턴을 파악하십시오. 스트레스, 카페인 섭취, 수면 부족 뒤에 더 심해지나요? 동반 증상으로는 어지럼증, 두근거림, 두통, 피로, 손발 저림은 없나요? 배경 요인으로는 갑상선 저하, 빈혈, 철결핍, 레이노 현상, 흡연, 과음 등이 동반되어 있지 않나요? 자, 오늘의 행동 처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순환 루틴을 사야 됩니다. 아침 5분 체온 올리기, 손, 발목, 관절을 큰 동작으로 스트레칭을 해주십시오. 식후 10분 걷기, 저녁에는 종아리 펌프 50회. 자, 발 뒤꿈치 들기, 발목 돌리기, 종아리 펌프입니다. 자율신경 리셋, 코호흡 3세트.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카페인과 야식은 끊어냅니다. 영양혈액검사, 철, 페리틴, 갑상선, 비타민 D를 검사하시고 필요시에는 교정하십시오. 생활온도에서 중요한 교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미온으로 족욕을 10분 하시고 깎이는 옷이나 신발은 피하십시오. 담배를 피우고 있다면 금연하셔야 됩니다. 수족냉증은 말초의 신호이자 심장의 부담입니다. 신호를 들었으면 오늘 바로 순환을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무증상 3대장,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 그리고 당뇨 전 단계까지 포함했습니다. 이 세 가지는 조용히 꾸준히 혈관과 장기를 침식, 잠식합니다. 가끔 두통, 우연히 본 공복혈당 100 이상, 108, 110 좀 높네. 바로 이 태도는 화재보험 미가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몸에 불이 타버리는 것입니다. 고지혈증, 나쁜 콜레스테롤 LDL이 내피를 손상시키고 플라크를 형성합니다. 주 5일 30분 근지구력 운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식이섬유의 섭취를 늘려서 콜레스테롤을 낮춰 주십시오. 필요하다면 위험 요인을 판단한 다음에 약물 복용도 신중히 고려하셔야 합니다. 고혈압은 뇌와 콩팥과 심장에 지속적인 타격을 줍니다. 소금은 5g에 가깝게 넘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알코올은 줄이고 칼륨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 섭취를 늘리고 충분한 수분, 수면 리듬을 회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뇨 전 단계라고 한다면 인슐린 저항성은 혈관에 독으로 작용합니다. 단 음식을 많이 먹으면 이가 썩듯이 단 음식은 혈관을 녹입니다. 식사 순서를 바꾸어 주십시오. 채소, 단백질, 밥, 채소, 단백질, 밥, 이렇게 거꾸로 식사하는 순서를 반드시 준수해 주십시오. 식후에 10분만이라도 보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육은 인슐린이 믿고 당을 보관할 수 있는 포도당 창고입니다. 주 2에서 3회 근력운동, 단백질을 하루에 체중 1kg당 1g에서 1.2g 반드시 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측정은 시작, 기록은 무기입니다. 자기의 혈압, 혈당, 고지혈증을 측정하고 기록하십시오. 가정혈압기, 식후혈당 중요합니다. 연속 혈당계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정기 콜레스테롤 패널 반드시 알고 계십시오. 기록은 행동으로 연결이 되어야 합니다. 추가로 꼭 걸 숨은 불씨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면 무호흡과 코골이가 있지는 않는지 반드시 체크해 주십시오. 낮에 졸린다, 아침에 두통이 있다, 고혈압과 부정맥의 위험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수면 평가를 하고 체중 관리를 반드시 해주시고요. 필요하다면 양압기 사용도 주저하지 마십시오. 만성 잇몸 질환도 위험할 수 있어요. 전신염증의 시발점이자 심혈관 질환과 연관이 있죠. 잇몸의 염증이 타고 심장으로 간다는 거죠. 치실 스케일링을 루틴화 시키시고요. 당뇨가 있다면 혈당 관리를 병행해 주셔야 됩니다. 비타민 D 결핍과 실내생활이 결합되면 면역력, 근골격계, 혈관 리듬이 저하됩니다. 햇빛이 잘 들어오는 채광 환경을 만드시고 야외 걷기, 그리고 필요하다면 보충을 해주십시오. 과잉은 금물이겠죠. 만성 속쓰림에 진통제를 상시 복용하는 것도 위험할 수 있어요. 위장과 콩팥에 이중 화재를 일으킵니다. 원인을 교정하시고 약물과 생활을 재설계해 주십시오. 오늘 체크리스트입니다. 말로 끝내지 말고 실행해 주십시오. 반복 속쓰림이 있다면 헬리코박터 검사를 하시고 필요하다면 제균하십시오. 무좀이 재발된다면 발가락 사이를 완전히 건조하고 국소 치료를 충분기간 해주십시오. 손과 발톱에 무좀균이 침범했다면 경구 치료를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에 신호가 있다면 4주 5M 장 루틴을 시작하시고요. 수족냉증이 있다면 순환 루틴, 자율신경 리셋, 혈액검사를 체크해 주십시오. 무증상 3대장, 혈압, 혈당, 지질 측정하고 기록하고 행동에 옮기시기 바랍니다. 코골이, 잇몸, 저, 체강, 오늘 예약 잡고 원인별로 그 불을 꺼야 합니다. 오늘 잡은 작은 불씨 하나가 내일의 대형 화재를 막습니다. 작을 때 끊는 것, 그것이 의학의 본질입니다. 저는 닥터 박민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고 우리 몸의 방화벽을 함께 지켜보십시다. 감사합니다.